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군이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한 그제 북한군 수십 명이 군사분계선을 넘어왔다 경고방송과 사격에 되돌아간 일이 발생했습니다. 군 당국은 비무장지대 내 작업 도중 일어난 단순 침범으로 평가했지만 접경 지역을 중심으로 안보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유성훈 기자입니다.
북한군이 군사분계선을 넘은 건 그제인 지난 구일 낮 열두 시 삼십 분쯤 북한의 오물풍선 살포 대응 차원에서 우리 군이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한 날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중부전선 비무장지대 내에서 작업하던 북한군 일부가 군사분계선을 단순 침범해 우리 군의 경고방송과 사격 이후 북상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군이 되돌아간 것 말고는 특이 동향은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군 동향을 감시하면서 작전 수행 절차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군 규모는 수십 명으로 곡괭이 등 작업 도구를 들고 있었고 일부는 무장 상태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합참은 작업 중이던 북한군이 길을 잃고 군사분계선을 넘어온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비무장지대가 수풀이 우거져 군사분계선 표식이 잘 보이지 않고 길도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경고방송 및 경고 사격을 한 이후에 즉시 북상한 것으로 보아서 어, 그러한 침범할 의도는 없었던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합참은 또 대북 확성기 방송과 관련 북한이 대남 확성기를 설치했지만 아직까지 청취된 대남 방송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유성훈입니다.